아일랜드 어학원의 클래스당 최대 인원은 14명입니다. 어학연수 시기나 학생의 레벨에 따라서 클래스당 인원이 달라질 수 있는데요. 최대 14명, 평균 10명에서 12명 정도입니다. 예외적으로 어학원의 인텐시브 과정 중 오후 수업 최대 인원을 8명으로 하거나 일부 어학원의 경우 최대 인원 규정을 12명으로 하여 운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양한 국적의 청년들이 아일랜드 어학원에서 공부하는데요. 유럽이나 남미, 아시아, 중동 등에서 온 학생들이 있습니다. 어학원마다 특정 지역에서 온 학생들의 비율이 높을 수도 있지만 규모가 큰 어학원의 경우 내부적으로 국적 비율을 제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학원 안내 자료를 참고해 보겠습니다. 아일랜드 어학원의 국적 비율을 살펴보았는데요. 이와 같은 국적 비율 자료는 그 어학원의 전반적인 경향을 이해하는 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어학원에 따라서는 유러피안 비율이 높거나 남미 학생 비율이 높기도 하고 동일한 어학원이라도 특정한 시기나 특정한 레벨에서는 국적 비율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학생들이 많이 움직이는 시기는 국가별로 다르기 때문에 국적 비율은 항상 변동될 수 있고 또 학생의 어학 레벨에 따라 국적 비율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학원의 국적 비율이 한국 학생 5%라고 하는 경우 클래스당 국적 비율은 한국 학생 비율이 5%보다 더 낮거나 더 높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한국 학생들이 많이 움직이는 시기에는 일시적으로 한국 학생의 비중이 높아질 수 있고 상급 클래스에서는 한국 학생 수가 적고 기초반 클래스에서는 한국 학생 수가 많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고려해서 각 국적 비율을 이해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학연수는 단순히 영어를 집중적으로 공부한다는 의미 이상으로 폭넓게 다양한 국적의 친구들과 어울리는 것도 포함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여러분이 어학연수 기간 동안 다양한 체험을 많이 하고 다양한 국적의 친구들, 또 한 클래스의 한국 친구들과도 배타적이지 않게 잘 어울리면서 공부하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오늘은 아일랜드 어학원의 클래스당 인원과 국적 비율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이 원하는 조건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동영상에서는 아일랜드 어학원 social activity란 무엇인지, 어떤 social activity 프로그램으로 운영되는지, 각 어학원의 social activity 안내 자료를 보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